게임 세상입니다. 오늘은 팽이를 돌려서 팽이 배틀 해볼 거예요. 자, 팽이 랜덤으로 뽑아주시죠. 자, 로사 대 가이아. 일단 로사 1, 로사 0점, 가이아 1점. 2대0, 로사 이대로 가면 지는데요. 3대0, 로사가 좋습니다. 조금 마음에 드는 팽이긴 한데 둘 다 좋네요, 로사가. 두 번째 팽이 랜덤으로 골라주시죠. 자, 이거 이 두 개 팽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0 상황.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솔직히. 원 1대1 상황, 2대1 상황, 3대1 승자. 와, 역시 스태미너형 다르네요. 솔라 피닉스. 의문의 팽이. 의문의 팽이 1점. 여러분들 뭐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거 까먹었어요. 2대0, 3대0 승리. 자, 랜덤으로 또 뽑아주세요. 다음 무엇일까요? 크로노스. 크로노스 대 하이드로스톰인데 이거 크로노스 이기면 못 이기면 안 되죠. 1대0. 잘못 못한 하이드로스톰입니다. 2대0. 3. 이게 살짝 휘터져서 이만큼 차이로 크로노스 3대0 승리. 자, 블랙인데 이건 제가 개발한 팽이 인피니티 완전체입니다. 1대0. 2대0. 3대0으로 이건 블랙윙의 승리입니다. 자, 랜덤으로 바로 뽑아주세요, 이제. 자, 실패한 팽이 하나랑 이거랑 배틀 테스트.
왜 실패한 팽이가 더 좋지? 다시 한번 1대 0이고요. 현재 상황. 실패한 팽이 2점. 아, 실패한 팽이 3대 0.
이제 이거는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팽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팽이를.
드래곤하고요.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도 소개하겠습니다. 이 팽이는 블랙윙이라는 종이 팽이죠. 그 다음에 이 팽이는 밸런스한 페이퍼블레이드 로사이고요. 이 팽이는 리피리트고요. 이 팽이는 가이아고요. 이 팽이는 크로노스고요. 이 팽이는 실패한 하이드로스톰이고, 이 팽이는 더블킥. 이 팽이 모르겠습니다. 이름. 이 팽이 의문의 팽이라고 했죠. 이건 솔라피닉스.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팽이입니다. 자, 이제 소개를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 여러분들, 네, 빠이빠이.